오늘 현충원 가서 어떤 거 할 계획이세요?
저는 저는 배우라 배우는 자세로.
아, 배우라고요? 네.
아니, 그럼 둘 다 그러면 모렴치한 사람으로.
백 원을 넣었습니다. 저는 예, 승부역으로 가겠습니다. 어? <laughs>
둘 다. 저희 그냥 이대로 좋아하게 해주세요. 뭐 이러면은 게임 끝. 두 번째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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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변 머리도 다 없어진다.
민,
<laughs>
민간인을 죽인 사람은 높은 곳에 이제 안장되어 있고, 그 사람한테 죽임당한 사람은 아직도 이제 유해를 이제 어, 발굴도 못하고 있는 이런 현실. 예.
아, 속상해.
그런 것들을 좀.
우리 독립유공자 유족회도 이와 같은 친일 장교 청산의 최선동지에 설 것을 약속합니다.
민족 반역자 김창룡을 당장 이곳에서 파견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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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견하라!